가보자구. 자, 30번. Reject가 뭐라고요?
거절.
거절하다. 그 다음에 rejection은 거절.
이게
이래 되겠죠, 그죠? 자, 거절은 우리 삶의 일상의 부분입니다. Yet, 그러나 most people can handle it well. Handle 뜻이 뭐예요? 핸들.
핸들.
잡다.
핸들 잡아야죠, 그럼. <laughs> 핸들을 잡아야 돼요. <laughs> 핸들 다루다. 다루다. 나중에 맨 마지막 거기 봐봐, 얘들아. 맨 밑에 가면 deal with 보이나요?
네.
네, handle이랑 deal with랑 같은 말이에요.
오.
핸들을 두 단어로 풀면 deal with예요. 아니면 treat라는 단어도 있어요.
Treat.
Treat.
어디서 말고
다루다라는 뜻이야, 다루다. Handle, deal with, treat. 다 같은 말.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데 그것을, 이때 it이 가리키는 게 뭐다? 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받는 거야. 그러니까 뭐다?
거절.
거절, rejection을 말하는 거예요. 이 거절을 잘 다룰 수 없어요. 잘 못 다룬대요. For many 가로치고 많은 사람들에게는 자, it so it's so painful that, so that이거든요.
네.
자, 너무 뭐해서 so that 형광펜 칠해 볼게요. So that은 쌤이 어떻게 해석하랬지?
너무 뭐뭐.
So가 원인이 되죠. That은 결과가 돼요. 이 아이 때문에 이게 생긴 거예요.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구조다. 그래서 그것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어때? They 이때 would rather, 아, 적어볼까요? Would rather 보이죠?
네.
구문이에요. Would rather not A than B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Would rather not A than B. 자, B 하기보다는 차라리 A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뭐라고요? 적어라. B 하기보다는 A 하지 않는다. 차라리란 말이 들어가 있다. 차라리 A 하지 않는다. 원래는 여기 would rather A than B 표현이 원래는 있어. B라기보다는 오히려 A 한다. 근데 여기 not이 들어갔잖아. 그래서 B라기보다는 차라리 A 하지 않는다 라고 되겠지.
어?
어?
Than이에요? 아,
Than T H A.
자, 그래서 이 거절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그들은 차라리 뭐 하지 않는다? Ask for 요청하다예요.
네.
Ask for something at all, not at all 이렇게 되겠지?
네.
전혀 뭐 어떤 걸 부탁하지 않는데요.
맞아요.
네? 뭐 하기보다는 ask and risk 두 개가 병렬입니다. Ask랑 risk 뒤에 또 포물선 연결하시고요. 요청을 해서 뭐뭐 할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데요. 음? 요청을 하고 그거를 뭐 할 rejection 나와있죠.
네.
거절을 당할 그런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다요. 그러니까 그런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차라리 아예 부탁을 애초에 안 한단 말이야. 내가 부탁을 했는데 거절 당하는 것보다는 아예 애초에 요청 그 요구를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죠? 거절당하는 게 싫은가 봐요. 자, yet 그러나 as the old saying goes 요거 계속 나온다, 그죠? 옛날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 이러면서 if you don't ask, if 세모치고 만약 너가 뭐 하지 않으면
요청하지 않으면.
만약 너가 요청하지 않는다면 the answer is always no. 뭐다? 대답은 항상 no가 된다. 그죠? 자, avoiding reject. 이까지가 주어예요. Avoiding은 뭐다?
피하다.
동명사
동명사.
주어죠. 자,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
단수.
단수. 그래서 어디 있다? Affect 보이나요? 예, affect S 동그라미 수일치. 자, 거절을 피하는 것. 거절을 피하는 것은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쳐요. 어디에? 네 삶의 모든 부분에. 그죠? 자, all of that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모든 것이 happens 뭐 한다?
일어난.
일어난다. Only 단지 뭐 하기 때문이다. Because you are not tough enough to handle it. 자, 요거는 해석하는 방법 형광펜 들고 tough enough to 동사원형 칠해볼게요. Tough enough to 동사원형. Tough enough to 동사원형. 자, 그러면은 to enough를 아 to enough래. To handle을 enough로 꾸며주는 표시하세요.
예?
그쵸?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예? 무슨 소리죠? 이러면서
터치요?
To
지금 터치라고 적으셨어.
아, tough라 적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지워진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얘를 요렇게 요렇게.
아, 어.
알죠? 해석을 할 때 여기 1번, 여기 2번 이렇게 뭐뭐 하기에 충분히 뭐뭐한. 자, 그러면 거절을 피하는 게 여러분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 그 모든 것은 여러분이 그것을, 즉 거절을 다루는 것에 충분히 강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거절할 상황이 생기면 거절하면 될 것을 그 거절을 잘 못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죠? 충분히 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consider rejection therapy. 자, consider 동사 원형입니다. 한번 생각해봐 이래요. 뭐를요? Rejection therapy. 자, 거절 치료법. 거절 치료법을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come up with. 또 뭐 해라? Come up with.
떠오르.
생각해내다 라는 뜻이야. 생각해내봐 이래요. 뭐를? Request or an activity. Request 뭐다?
요청.
요청 또는 an activity. 활동 이런 걸 한번 생각해내봐 이래요. 근데 어떤 거냐? That부터 끝까지 묶을게요. 자, that 세모치고 무슨 격?
주격.
주격. Usually results in a rejection. Result in 하게 되면 in 다음에 결과가 옵니다. 그죠? 자, 거절을 야기하는. 쌤, result in이랑 같은 표현 뭐 있댔죠?
와,
하지 않았나?
네.
누군가의 수업에 샌 것 같아요.
기억 안 났는데.
Result in이랑 같은 거 뭐 있죠?
결과.
이거 뭐를 야기하다잖아.
Cause.
그죠? Cause 또
에.
헤헤, <laughs> 저거 안 돼.
저거 모르는데?
Bring, 어,
Bring, bring?
Bring 뭐? 뭐 저거 만다며?
bring about.
Bring about. 이 세 가지 정도는 외워두셔야 돼요.
뭐지?
결과가 옵니다. In 해야 되지.
충격적인.
From 쓰면 안 돼요. From 다음에는 원인이 오거든요.
Cause만 아는데? <laughs> Cause만 아는데?
나머지도 알고 계셔야 돼요.
Bring.
그래서 거절을 야기할 그러한 요청이나 활동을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훈련을 하는 거지. 거절할 수 있도록. 이런 상황, 거절을 받을 만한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계속 훈련시키는 거야.
그죠? 그래서 떠올려봐야 하는 거예요. 자, working in sales. 이까지가 주어예요. 판매직에서 일을 하는 것은 네, 되겠죠? 자, 동명사 주어니까 당연히 동사가 is 단수가 되겠죠. 판매직에서 일을 하는 것은 one such example, 그러한 예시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판매직은 팔려고 한다고 해서 다 파나?
아니요.
아니다 이거. 그러니까 그런 거. 그 다음에 asking for discount at the stores. 이제 반대 역할로 이제 손님이 돼보는 거죠, 그죠? 자, 가게에서 discount 할인을 요청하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Asking이 동명사 주어. 근데 뒤에 시제가 미래니까 상관이 없네요. Will also work. 이때 work는 효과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한쪽 8번 질문에 판매직에서 일하는 거는 이제 그 직원의 역할이고요. 그 반대 입장, 이제 손님의 입장에서 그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하죠. 그다음에 by ing 이렇게 되거든요. by 수단과 방법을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자, 어떻게 함으로써 deliberately 하게 되면 의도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의도적으로. deliberately 의도적으로. 그럼 의도적으로라는 단어 하나 더 있는데 의도하다라는 단어가 뭐지? 뭐뭐 할 의도이다, 뭐뭐 할 작정이다 라는 단어 있잖아. I로 시작해요.
힌트 몇 글자?
I로 시작한다 이거?
락.
그거 말고 또 힌트 달라고요?
I요?
네.
아니.
뭐뭐 할 의도이다, 뭐뭐 할 작정이다.
일자순트.
아니. 아니.
보기. Intend가 뭐뭐 할 의도이다, 작정이다란 말이야. 그러면 그거의 명사 형태가 intention이에요.
아,
그러면 거기에다가 형용사로 바꿔주면은 deliberately랑 같은 말이 돼요.
inten.
Intentional 하면 의도적인이거든요. 여기 ly를 붙이면 의도적으로 이렇게 돼요.
음,
Intentionally, deliberately 이렇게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자, 그다음에 형광펜을 드시고 getting 칠하고 rejected 칠하고 getting 칠하고 rejected 칠하고. Reject 없지? 없지? Welcomed 돼 있지? Welcomed 거기 쫙쫙 긋고 rejected로 쓰세요. Welcomed는 쓸 필요가 없었죠, 그지? Rejected 거절하나 거절당하나.
당해요.
네 스스로를 거절당하는 상태로 계속 만드는 거지. 그래서 거절당하는 거니까 네가 거절하는 게 아니라 네 자신이 거절당하는 거니까 PP가 돼야 돼요.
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reject, reject 하면 맞나 틀리나? 또는 to reject 하면 맞아 틀리나? 틀려. 원래 get은 목적어나 목적보로 뭘 쓰죠? Get은 to를 쓰거든요.
네.
Get to. 그래서 시험에서 여기가 만약에 to reject를 써놨다. 능동으로 써놨다. 그럼 틀린 거예요. 내가 거절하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거절당하는 거잖아. 그런 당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에 to reject 돼 있으면 틀린다. 100% 틀린다. 내가 거절하는 게 아니라 거절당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네 자신이 거절당하는 상태를 의도적으로 만듦으로써 you will grow a thicker skin. 야, 네 피부가 점점 어떻게 돼? Thicker skin. 뭐가 된다? 더 두꺼운 피부가 된대. 자극에 점점 두꺼운 피부가 된대. 그게 뭔 말이야? 점점 점점 무뎌진다는 거야. 그 거절을 했을 때 상처받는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 이제는 뭐 이제 그만큼 단단해진다 이 말이 되겠죠. 아까 위에 네가 그것을 다룰 정도로 단단하지 않다, 강하지 않다 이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표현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you will grow a thicker skin. 그래서 이 표현 자체는 둔간해지다, 뭐뭐에 이제 둔해지다 이런 뜻이에요. Grow a thicker skin 하면은 뭐뭐에 둔해지다. 자, 그런데 뜻은 뭐뭐를 둔해지다라는 뜻이지만 앞에는 명사 a thicker skin이라고 하는 명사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that절로 꾸밀 수 있어요. That부터 life까지 묶어볼게요. 자, that을 세모치시고 그러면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고요. 뭐 하게 해주는 두꺼운 피부를 가지냐? Will allow you to take on. 자, allow 형광펜 칠하고 to take on 칠하고. Allow 뜻이 뭐예요?
허락?
허락하다 이 말이지. 허락하다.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허락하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그래서 allow는 반드시 뭐 to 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가집니다. 능동일 때. 자, 네가 말이야. 삶에 있어서 much more 훨씬 더 많은 것을 take on 떠맡다라는 뜻이야. 떠맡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두꺼운 피부를 가지게 될 거다. 이제 거절을 많이 당하다 보면은 이제 그런 거에 워낙 무뎌지니까 뭐 그런 자극에 무뎌질 정도로 많은 일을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내가 뭐 거절당하는 거 저는 못해요. 이러면 일을 못하는 거야. 이런 그런 류의 일을 못하는 거지. 나는 판매하는 걸 하고 싶은데 판매직을 못하는 거지. 거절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 컴마 thus 나와 있죠. 형광펜 드시고 thus ing 칠할게요. Thus making. Thus making. 이때 컴마 다음에 ing 이게 원래 분사 구문이 맞거든요. 분사 구문이 맞는데 여기 뒤에 컴마가 이렇게 찍히고요. 뒤에 분사 구문이 이렇게 제시가 되잖아. 그러면 얘는 그냥 결과로 해석해주면 돼요. 앞에 이거를 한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된다? 뒤에 이렇게 된다. 이렇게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분사 구문인데 컴마가 뒤쪽에 찍히고 앞에 찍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해서 주동 요렇게 된 구조가 아니라 앞에 주동이 왔어. 그리고 콤마 다음에 ing가 요렇게 왔단 말이야. 그랬을 때는 얘를 결과로 해석하는 거야. 요거 요거 했다. 그래서 요거 요거 한다. 이렇게 결과로. 이건 독해에서 쓰는 그냥 표현이에요. 문법적으로는 분사 구문이 맞고요. 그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 그래서 네가 점점점 이렇게 둔감해지게 되면은 삶에 있어서 더 많은 일을 네가 떠맡게 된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된다? 너는 어떻게 more successful at 뭐뭐에 더 성공을 하게 만들겠죠. 그죠? 뭐에? Dealing with unfavorable circumstances. Unfavorable 뜻이 뭐예요?
뭐 반대말인데.
Unfavorable.
약간.
당연히 un을 빼면 되겠죠. 호의적인.
Favor.
호의적이겠냐, 호의적이지 않겠냐?
호의적이지 않게.
호의적이지 않은 그런 상황도 잘 다루는 것에 성공하게 된다 이 말이지.
음,
그래서 unfavorable 하면 호의적이지 않은 이런 말이야. 불리한 이런 말이지. 불리한. 거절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잘 다루는 거, 그런 걸 잘 다루는 것에 성공하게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보면 making 분사 구문이고요. make 목적어 목적보어로 more successful 하면 형용사죠. 형용사의 비교급 아니에요? 목적보어로.
네.
맞죠? 그리고 거기에 at ing 하면 전치사. 그거 있잖아. 뭐뭐를 잘 하다가 영어로 뭐죠?
Be good at.
Be good at이잖아. 그것처럼 생각하면 돼요. Be successful at 뭐뭐를 잘한다. 그래서 전치사 at이 들어간 거예요.
음,
알겠죠? 뭐뭐에 성공적이다라는 말은 뭐뭐를 잘한다라는 표현이잖아. 그러니까 good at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 at 전치사 다음에는 이제 ing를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dealing with 이렇게 쓴 거예요. dealing. 그다음에 unfavorable circumstances 호의적이지 않은 그런 상황.
전치사 뒤에 ing.
네, 전치사 다음에 ing. 전치사 다음에는 무조건 ing를 써야 돼요. 그죠? 저번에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역할하는 애 다 들어와라 이러지. 명사를 대신 받는 게 뭐죠?
대명.
음,
대명사. 대명사는 무슨 격 들어오라고? 전치사 다음에 대명사는 무슨 격 써야 돼?
응?
네.
목적격.
그래, 목적격. 그 다음에 동사를 쓸 때는 뭘 쓴다? 동명사를 쓴다. 명사로 써야지. 자, 그래서 밑에 적어볼게요. 거절당하는 연습을 하면, 거절당하는 연습을 하면, 거절당하는 연습을 하면 인생에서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에 더 잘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게 된다. 거절당하는 연습을 하면 인생에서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에 더 잘 대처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거절당하는 연습을 하면 인생에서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에 더 잘 대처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그래서 거절을 맞닥뜨려라 아니면 거절을 피해라. 맞닥뜨려야 된다. 피하면 안 돼. 피하면 오히려 네 상황에 불리하게 돼. 왜? 네가 그걸 하고 싶으면 배제당한단 말이야. 거절을 못하니까. 예, 거절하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더 많은 일을 맡을 수 있다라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거절을 피하면 네 인생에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됐나요? 모의고사 지문을 계속 읽어서 이게 무슨